양손 머리 위로 함성과 함께 미친듯이! 자, 타석에 김수환 선수입니다. 박수! 자, 여러분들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자, 우리 김수환 하면 파이팅! 자, 목소리 모아서 다 같이 김수환! 자, 듣고 안타 홈런 칩니다. 김수환 선수 다시 한번 우렁차게 하나의 목소리로 김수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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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성! 다 같이 짱짱짱짱 김수환 홈런!
김수환 홈런! 김수환 홈런! 김수환 홈런! 김수환 홈런!
아, 김수환 선수 정말 잘 쳤는데 아쉽습니다. 김수환 선수에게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괜찮습니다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타석에 김규민 선수입니다. 박수! 자, 우리 올 시즌 너무나도 멋진 경기 많이 보여준 우리 히어로즈 선수들입니다. 오늘 졌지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홈 개막 3연전 일정 안내입니다. 여러분들 3월 29일 금요일날 우리 히어로즈의 홈 개막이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요. 우리 이제 정규리그가 시작하는 만큼 첫 경기 기분 좋게 또 이기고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 경기장 많이 와주셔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선수들 힘낼 수 있도록 목소리 많이 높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내일 경기를 마치고 영웅 출정식이 있습니다. 우리 선수들이 전부 올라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또 여러 프로그램을 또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 경기 보시고 영웅 출정식까지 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경기 종료 후 30분 후에 이곳 단상에서 진행이 됩니다. 우리 선수들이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이렇게 영웅 출정식, 여러분들 내일 경기 많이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일 많이 오실 거죠? 오실 거죠? 올 시즌 경기 많이 오실 거죠? 네, 우승합니다. 진짜입니다. 자, 우리 항상 우승을 향해 최선을 다하는 히어로즈 응원단이 되겠습니다. 오늘 경기도 수고하셨습니다.